따라하세요. 성령님 안에서의 기도. 이번 부흥회 때 한 가지 체험해보자 하는 목표를 제가 드렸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고, 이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한다. 이 지금 개역 개정 성경에는 이 무시라는 말을 이제 뺐는데, 개정판에는 옛 성경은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개정판에는, 개역 개정판에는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고, 이게 사도 바울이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아주 강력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은혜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한다는 것은 내가 기도할 때 시간을 느껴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번 부흥에 기도할 때 짧은 기도를 하든 또 아니면 긴 기도를 하든 그 기도 안에서 막 기도하는데 이렇게 기도를 끊기 위해서 종을 쳐야 하는 그런 아주 열정적인 기도 때문에 시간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성령의 깊은 세계에 들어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전에는 부흥회 할 때 통성기도 시키면 막 열정적으로 끊을 수가 없어요. 촤! 뭐 그래도 그래서 이 종이 나온 거예요. 이 종이 끊으라고. 다른 데서는 이제 성령 사역하지 않는 데서는 이 종을 다 같이 묵도하겠습니다. 이런 데 쓰거든요. 천주교에서 종을 치고 그런 것처럼. 근데 성령 운동하는 교회에서는 통성기도할 때 기도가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또 그 기도를 너무 열정적인 기도 때문에 이 기도를 끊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많이 썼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언젠가부터 부흥회 또는 그런 집회를 통해서 이 종을 쓰지 않아도 그냥 기도하다가 어느 순간에 그냥 저절로 자연스럽게 끝나버리고 그리고 기도하는 일이 생겼다는 것이죠. 이번 부흥회 열정적인 기도가 성령 이 시간을 또 환경을 또 나타나지 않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열정적인 기도는 또 이 주변에 많은 그 기도 소리가 들리지만 그 기도 소리에서 내가 하는 기도 소리가 가장 나에게 크게 들리는 기도가 열정적인 기도라는 거예요. 통성으로 막 기도할 때 아버지, 주변의 소리는 막 들리는데 내 소리가 안 들린다? 그럼 나는 그 기도가 열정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예전에 막 기도하면 뭐 통성으로 막 기도하지만 모든 사람들의 기도가 다 들리지만 내 기도가 나에게 들려오는 기도가 가장 큰 기도가 열정적인 기도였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런 열정적인 기도를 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는 것들을 왜 이야기하느냐? 이 무시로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기도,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아무 느낌도 없고 오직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막 부르짖고 막 기도하는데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하나님의 그 지시하심이 깨달아지고 환상이 보이고 꿈을 꾸게 되고 비몽사몽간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한때 이렇게 기도를 가르친 분들도 있었어요. 하나님께 막 기도하고 잠잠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고. 여러분, 그래도 하나님 음성을 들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걸어가면서도 들을 수 있고 뭐 가만히 있어도 들리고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건 뭐냐 하면 내가 열정적으로 막 기도하는데 모든 기도의 소리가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그리고 그 단계를 넘어서면 내가 기도할 때 내 기도 소리도 안 들리고 나는 열정적으로 막 기도하는데 모든 소리가 다 잠잠해지고 하나님의 음성만 들리는 단계까지 가면 여러분들은 이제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능력을 통해서 마귀를 이기는 담대함이 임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기도하는데 주변의 소리가 들린다는 건 아직 내가 집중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도 소리가 안 들리고 내 기도 소리만 들린 건 내가 열정적으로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넘어서 그 단계를 탁 넘어서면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 가운데서 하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또 환상으로 비몽사몽간에 하나님의 그 영광을 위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의 그 위대한 소리, 그 다음에 깨달아지는 것, 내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로 결심하는 결단들이 내 속에서 막 주님과 성령과 교통하는 그 교제가, 교통함이 넘치게 되는 단계까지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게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한다는 거예요. 시간을 느끼지 못하고 환경을 느끼지 못하고. 여러분, 제가 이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그 금식하면서 기도할 때 뭐 6시간에서 또 9시간에서 23시간에서 막 기도실에서 기도하고 막 그러면서 이제 그 저는 이제 뭐 산기도도 하고 막 그랬는데 산에서 기도할 때 추위나 더위나 이런 것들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막 기도하고 밤중이 됐는데 산에서 기도하는데 이제 내려가야 하는데 길이 어떻게 보여? 올라올 때는 밝을 때 올라왔으니까 때는 깜깜한데 갑자기 기도를 마치고 딱 내려가려는데 어떻게 내려가나, 주님 어떻게 내려가죠? 그리고 기도를 막 하는데 눈을 딱 기도하고 마치고 아 그럼 밤을 새야 되나, 그리고 눈을 딱 떴는데 아주 깊은 밤중이죠. 새벽 한두 시, 2시쯤 됐을 텐데 이게 주변이 형광등을 이렇게 밝은 형광등이 아니라 어슴푸레한 형광등을 킨 것처럼 산 전체가 빛으로 쫙 둘러싸여서 마치 새벽 동이 터올 때 그 어슴푸레한 빛인데 아주 이런 형광등처럼 그 밝은 이 하얀색 빛으로 산 전체가 쫙 둘러싸였는데 이 땅이 다 보이는 거야. 이렇게 환한 게 보이지 않지만 어슴푸레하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오기가 싫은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 그래서 다시 기도하고 그리고 내려올 때 그 불빛을 따라서 새벽 그 기도 때문에 내려왔던 그런 경험도 있고, 그리고 기도하는데 주님이 막 열정적으로 기도하는 걸 봤지. 그 열정적으로 막 기도하다가 내 기도 소리가 들리고 나는 여전히 기도하고 있는데 내 기도 소리도 안 들린데 주님이 죽음이다.
그러니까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거죠. 죽음이. 그래서 뭡니까 주님? 그리고 이제 기도했는데 뭡니까? 그리고 그때 이름을 가지고 쫙 기도합니다. 뭡니까 하나님? 이 목회를 이제 시작하는데 그럴 수 없죠. 그리고 막 기도하는데 9시간 딱 되니까 누가 죽는 것이 딱 알려주신 거예요. 주님이. 그 죽음에 대한 것을 안다고 그래서 살아나는 건 아니거든요. 아는 거지. 그래서 그때부터 기도하면서 6시간을 막 기도했는데 주님이 6시간 만에 내가 살려줄 것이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진짜 죽음의 그 그림자 속에 있는데 그 주님이 그 속에서 가서 기도했더니 살려주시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가 이전에 한국에서 선교사 나가기 전에 성령의 역사를 경험한 아주 그 역사들뿐 아니라 한국 들어와서 그 죽음을 깨트리는 그 기도를 통해서 성령이 우리 교회에 은혜를 주시기 시작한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은 모든 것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마귀를 대적하는 전신갑주를 입는 것입니다. 나는 이번에 여러분들이 기도하다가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어서 구원의 투구와 의의 흉배와 믿음, 의의, 이제 여기는 호심경이라고 되어 있는데 의의 흉배와 호심경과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허리띠 띠고 성령의 복음의 신을 신고 성령 말씀의 검을 가지고 어느 누구도 우리를 대적해낼 수 없는 마귀의 모든 권세를 당당하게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덧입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의 갑옷은 내가 내 몸에 맞지 않으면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 왕의 갑옷을 주었을 때 불편한 거예요. 사울 왕의 갑옷을 입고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다면 다른 사람 입혀서 내보내도 되는데 왜 다윗에게 줬어요? 다윗의 용맹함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그 불편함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그리고 이제 그 골리앗을 대적했을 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너에게 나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담대한 힘이 성령 안에서의 그 기도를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성령 안에서 무시로 시간을 느끼지 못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그 기도 속에 들어가면 마귀의 권세를 이겨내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면 구원의 투구와 의의 흉배와 믿음의 방패와 복음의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복음의 신을 입고 성령의 검을 가지면 주님이 그 안에서 무슨 역사 주면 담대한 마귀를 이기는 담대한 을 주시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어두울 때 무섭잖아요. 깜깜할 때 무섭잖아요. 왜 그런가요? 어두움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에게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속에 늘 빛이 충만하면 어두움이 우리를 엄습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마귀의 어두움이 우리에게 가까이 올 수 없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 전신갑주를 입었지만 우리가 싸우지 않아도 그 빛의 갑옷으로 인해서 마귀가 엄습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것 때문에 마귀가 원수의 내 목전 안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여호와께서 너에게 상을 베푸시고 머리에 기름을 바르게 하시니 그 원수의 목전 앞에서 나는 기쁨과 승리와 축제의 삶을 살게 된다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다가 이 마귀를 이겨내는 담대한, 세상의 어떤 두려움도 나를 이제 엄습하지 못하고 어떤 환경도 어떤 여건도 어떤 질병도 어떤 물질에 대한 것들도 절대로 어떤 자녀에 관한 문제로도 두려움이나 슬픔이나 좌절이나 낭망이 아니라 이기시는 하나님의 담대한 능력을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면 자녀들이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그리고 여러분 부부가 기도하면 부부가 서로 힘을 얻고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이루는 걸 기억하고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는 기도의 능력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담대한 역사를 이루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담대한 역사를 통해서 나타나는 게 뭐냐면 복음의 비밀을 내가 어떻게 하든지 말하게 되는 거예요. 복음의 비밀은 간단한 거예요. 예수님은 메시아다. 내가 예수님 믿었더니 하나님 내게 하늘의 소망과 그리고 기적의 삶을 주셨다. 이게 복음의 삶의 핵심입니다. 내가 뭐 예수님은 메시아로 오셔서, 그거는요, 그 공부하고 그리고 다 나한테 내려보면 내가 제일 설명을 잘할 수 있지. 여러분들은 예수님은 메시아고 내가 그분을 믿어서 구원받았고 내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늘의 상급을 쌓고 사는 복된 믿음의 사람인 것을 간증해내면 그게 예수님과 함께하는 복음의 소식이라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이 신약 성경의 사도행전부터 나타난 건 다 그 얘기거든요. 여러분, 복음의 담대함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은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면 복음의 두려움이 없어요. 복음에 대한 가장 큰 가치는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라고 드러내는 순간부터 복음의 담대함을 전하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요새 교회 다닌 사람들이 어디 가서 교회 다닌도 말도 못한대요. 이미 눌리는 거예요. 눌리는 거예요. 왜요? 아, 그걸 왜 말을 못합니까? 뭐 다, 세상은 다 악해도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라는 걸 딱 드러내야죠. 예수님이 이 세상이 악한데 혼자 오셔서 나는 메시아다, 나는 메시아다 외치신 것처럼 세상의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사는지 욕을 먹든지 어떻게 사는지 상관없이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나는 이 모든 세상의 욕을 거룩함으로 바꿔내는 사람이다라는 담대한 복음의 담대한 은혜를 입게 된다는 걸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하늘과 땅에 권세와 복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에 기도하면서 기도할 때 열정적으로 기도하세요. 주여 한번 해봐요. 시작. 아니 세게 시작. 이 정영균 목사님이 합동측 부흥사 합동교단 우리나라 최고로 큰 교단 중에 이제 통합측 합동측 이렇게 있는데 그 합동총회 늦게 목회했지만 부흥단의 대표 단장 대표 회장까지 했어요. 그리고 은혜 받고 목사 됐기 때문에 이분이 또 나팔수입니다. 우리 교회 나팔수예요. 저의 나팔수예요. 이번에 왔다가 말씀 전할 때, 이야 진짜 영광교회 대단하다. 이게요, 이게 우리 교회 복이 되는 겁니다. 근데 왔다가 가면서 아, 영광교회 가보니까 별거 아니야. 여러분 이 능력의 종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부흥의 이유, 우리 교회로 왔다 간 목사님들마다 왔다 간 주의 종들마다 왔다만 가면 아, 영광교회 대단해. 막 뭐 십자가 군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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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말이야, 대단해 대단해. 그게요, 마귀가 두려웠다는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이번에 여러분 말씀마다 아멘 잘하시고 또 기도할 때 통성으로 열정적으로 기도하시고 짧은 기도, 짧은 기도와 긴 기도는 그 긴 기도가 최고입니다. 그런데 긴 기도보다 더 큰 기도는 무슨 좋은 기도는 무슨 기도냐면 능력 기도.
딱 능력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요 가장 능력 있게 귀신 쫄 때 우리는 막 많은 목사님들이 막 기도하고 밤새 기도하고 그럴 때 막 지쳐서 2박 3일 기도하고 막 귀신 떠나고 기도하는데 안 떠나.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한 적이 있나요? 귀신아 물러가라. 콱 꼬꾸라져서 떠나는 거지. 그러니까 능력 기도가 최고고 그 다음에 긴 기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짧은 기도와 그 긴 기도는 따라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번에 기도하면서 성도로서의 갖는 능력을 여러분들이 다 기도 가운데 갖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내 안에 평강이 있고요. 얼굴색이 변하고요. 얼굴이 펴지고 주름살이 펴지고 얼굴이 환해지고 담대해지고 막 힘이 넘쳐서 역동적이 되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전신갑주를 입어서 나이는 먹었다 할지라도 독수리 날개침처럼 올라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서 여러분 이제 2022년도에 성령과 함께하고 그래서 이제 11조의 복이 있고 환경의 복이 있고 자녀의 복이 있고 건강의 복이 있는 그런 새해 아름다운 역사를 여러분 모두가 체험하고 간증하고 또 자손 대대로 그 은혜를 계승시켜주는 부흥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따라서 성령 안에서의 시간을 느끼지 못하는 기도의 사람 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여 시간을 느끼지 못하는 기도로 인해서 주님, 우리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상달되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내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켜주심을 감사하며 주님 부르고 기도할 때 이 새벽부터 성령이 지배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한 번만 크게 봐요. 주여 시작. 아니 크게 배에 힘 딱 주고 시작. 세게 해요. 주여 이렇게 해요. 시작. 주여 삼창하고 이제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하시 바랍니다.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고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11조의 복이 넘칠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환경의 복이 넘칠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녀의 복이 넘칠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면 건강의 복이 넘칠지어다. 성령님, 묶인 것들이 풀려지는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는 기도자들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기도에 이제 모든 지금까지 기도한 것들이 확 풀리고 역사가 나타나는 아름다운 부흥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싱가포르와 황도와 신과 인천과 그리고 저 라오스와 대만과 홍콩과 휴스턴과 곳곳에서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에 이르기까지 성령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이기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며, 주님 정혁규 목사님 강사로 주님 보내셨사오니 이번에 큰 능력의 말씀, 능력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오늘도 승리케 하신 아버지께 영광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 유통 충만케 하시는 은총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